최근 중국어권 연예계를 둘러싸고 독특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육십이 세 이연걸부터 칠십삼 세 홍금보까지 고령의 중국어권 스타들이 갑자기 활력을 되찾은 모습이 공개되면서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가 라는 궁금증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들이 지나친 추측과 루머까지 불러오며 사회적 논란으로 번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실제 공개된 정보와 중국 온라인 여론을 중심으로 이 현상이 왜 이렇게 확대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을 대표하는 액션 배우 중에 한 명이었던 이연걸은 그동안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 건강 문제로 쇠약한 모습이 자주 포착되며 팬들의 우려가 컸습니다. 그런데 최근 여러 행사에서 과거보다 표정이 밝고 동작이 가벼운 모습이 공개되면서 회복이 놀랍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급격한 이미지 변화는 곧바로 온라인상에서 근거 없는 의료 관련 루머를 낳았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연걸은 직접 영상으로 나서 그런 수술을 받은 적이 없다고 밝히며 상반신을 공개해 루머를 일축했습니다. 또 이연걸의 측근은 작은 양성 종양 제거 수술 이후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쓰기 시작했고 헤어 피부 관리도 재개한 것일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공개된 정보만 보면 이연걸의 변화는 건강관리 개선의 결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结一下啊，李连杰不是靠啥天价偏方啊让自己变好了啊，也没有什么阴谋论啊，就是甲亢做了规范手术，停药后恢复了运动和健康作息，才重新回到了好的状态。那么正常人甲亢控制好以后啊，心率啊回到正常范围内，运动耐力、代谢都正常了。那么这些呢都是有临床数据支撑的常规康复逻辑。所以啊，大家不要信那些谣言，不要信那些阴谋论啊。
정리하면 중국 원로 연예인들의 건강 회복 사례들은 대체로 개인적 치료, 관리 개선의 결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각종 음모론적 추측이 잇따라 확산되는 이유는 의료 사회 정보의 제한, 심각한 사회적 불평등, 유명인 고위층에 대한 불신이 결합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번 현상은 실제 사건이라기보다 정보가 통제되고 부호의 특권이 상상을 초월하는 중국 사회가 가진 불신 구조가 만들어낸 집단적 반응에 가깝다고 하겠습니다.